자, 여러분들 멸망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5분 안에 세계를 멸망을 막아야 하는 게임입니다. 자, 바로 가도록 하죠. New game. 바로 시작한다. 뭐야, 바로 시작이야? 아, 진짜 바로 시작이야? 뭐 설명도 없어? 주인공 오른쪽 위 보시면은 여러분들 뭔가 있어요. 시간 5분 안에 세계를 막아야 된다는 그런 게 있네. 멸망할 때까지 가만히 있어 보라고요? 아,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해야 돼. 어디서 많이 보신 분인데? 어서오세요! 저는 왜 피난을 안 가고 여기 있냐고요? 저는 그런 걸 안 믿는 사람이니까요. 달이 엄청 가까워지긴 했지만 진짜로 저 큰 게 떨어져서 세계가 멸망하기나 하겠습니까? 하하! 근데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겁에 질려서 부랴부랴 도망가버려서 그런지 여기도 조용해졌군요. 뭐 그래도 오늘도 저는 정상 영업입니다. 자, 골라보시죠 손님. 구입한다. 나무 판자다. 마스터 장비다. 모든 것을 절단시킬 수 있는 전설의 검이래요. 잠깐만, 뭐야? 시간의 소라고동 있는데? 시간의 소라고동이 무엇을 할까요? 아무 일도 없었다. 책장이다. 뭔가 있을 것 같아. 다 뒤져봅시다. 라리하의 시작이란 책이다. 문주라의 가면 완벽공락이란 책이 있다. 고대 문자로 쓰인 책이 있다. 사구르란 책이 있다. 사구르 읽어봐. 사구르의 기적. 한때 세계가 대재해로 무너질 뻔했을 때 신들의 힘이 담긴 나무 네 그루를 활성화되면서 멸망의 이거는 떡밥이다! 멸망할 뻔했던 세계를 구원하였대요. 그 사구루의 나무들은 세계를 구하고 모습을 바꾸어 평범한 작은 나무로 변하였고 그 나무들이 각 집의 평범한 화분에 담겨져 있다는 소문이 있다. 화분을 찾아야 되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기 시작하면은 오, 이거는 떡밥이니까 여러분들 기억해주세요. 시간은 지나가는데. 성인 잡지들? 뭐야? 소형 폭탄을 만드는 법을 알았다. 소형 폭탄 제조법. 뭐야, 폭탄 제조법을 알았는데? 성인 잡지나 캐자. 야, 이렇게 된 이상 어차피 세계 멸망한데 성인 잡지나 보자. 아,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 안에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요. 야, 설마 진짜 멸망하겠냐? 설마 멸망을 한다고? 이걸 멸망을 한다고? 아, 나 이 큰일 났네. 12분 남았네. 아이, 살려줘요! 내 몰라, 나 갈래 그냥.
Stop right there! Stop, stop, stop!
나와요! 나와요! 도망갈 거야! 그렇게 나는 경비병을 뿌리치고 마을로부터 멀리 도망갔지만 벗어날 수 없다. 그럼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어보자. 그냥 가만히 있어봅시다. 야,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도 다 틀렸잖아. 이것도 비슷하겠지. 야, 달이 가까워진다고 진짜 세상이 멸망해? 어, 너 뭐하는 애야?
뭐야 이건?
차가운 무언가가 필요하대. 와, 이런 떡밥들이 왜 이리 많냐? 뭐야? 아! 차가운 물이 드는 유리병. 야, 일어나! 야, 잘 때가 아니야! 일어나! 차가운 물을 사용해서 깨었다. 아, 차가. 어? 내가 왜 여기에 기절해 있었던 거지? 넌 누구니? 아, 네가 그 젤다구나! 피난? 그러고 보니 피난을 가야지 참. 여기에 있으면 죽고 말 거야. 그러고 보니 너는 피난을 안 가니? 아, 부모님이 없어서 피난을 못 가고는구나. 뭐 싸울래? 아니, 다짜고짜 패드립이라니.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정말이지, 경비병들은 융통성이 없다니까. 그럼 내가 너의 임시 보호자가 될 테니 같이 마을 밖으로 나갈래? 어, 나갈래요. 좋아, 그럼 더 늦기 전에 어서 마을을 빠져나가자. 그렇게 우리는 필사적으로 마을을 도망쳐 나왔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야이씨! 아하하! 여기 비난은 뭔가 있다. 화약을 획득했다. 야, 제조법 배우자. 제조법. 화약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Yeah, boy.
좋아, 대형폭탄 사용 한번 해주고. 눈앞에서 사용하니? 어! 내가 해냈어요! 아, 좋아. 하나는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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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Another one.
좋아, 좋아. 여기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아! 야, 어딨어? 빨리, 빨리. 계급해놔.
Another one.
있다, 있다. 오케이. 마지막 하나만 찾으면 돼요. 야, 세계수 활성화해!
뭔 소리지?
세계수!
뭔 소리지?
세계수! 야, 큰일났다. 1분 남았다. 야, 씨, 안 돼. 이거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세계 멸망을 막아야 돼. 아니, 왜 나만, 왜 나만, 왜 내가 태어났을 때 그 전에 멸망하지? 그럼 이런 고민 안 하잖아. 왜 나 때, 왜 나 때 이러냐고. 아니, 화분을 찾아봐, 얘들아. 여기도 화분 있나?
3초, 2초, 1초.
가끔씩 촉박하다고 느껴질 때 어디선가 나타나는 문이 있고 그 문으로 가면 미궁의 숲에 가는 길이 열린다. 그 숲으로 가게 되면 숲 바깥의 시간이 멈추고 마을의 안정을 찾을 수 있게 해준다지만 대부분 숲의 마력으로 인해 길을 헤매고 결국 나무로 변한다는 전설이 있다. 10초 안에 뭐 어떻게 해야 돼? 야, 10초 안에 뭐 문 열린다 했는데? 어? 있다, 있다, 있다!
뭐야 이거? 전설의 악보를 얻었대. 이런 미친. 거기 앞에 누구 있어요? 이 숲에 들어온 자는 나처럼 될 거야. 조금이라도 늦기 전에 돌아가. 됐어! 그딴 말 믿지 않아! 아니! 야! 너 뭐야? 여기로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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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땐 시간의 소라고동님 도와줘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소라고동이 진짜 개쓸모없네요. 이런 젠장 어디야? 아니 제작자님 무주라에 가면 본 건 알겠어요. 근데 그거 떡밥을 좀 던져주세요. 아, 난 사람들은 그런 거 모른다고요. 절대 남침방. 오케이, 절대 나침반 얻고. 오케이, 좋다. 아니! 마을 전역에 보호막이 생겼다. 나이스! 그렇게 소라고독의 연주로 생긴 고대 방어막으로 인해 세계는 멸망에서 구원되었다. 엔딩. 시간의 소라고독. 이렇게 끝나는 거구나. 그러면 4그루의 나무 엔딩은 뭔데? 마지막 하나 어딨어? 한 그루만 찾으면 돼요. 한 그루만. 여기서 그냥 돌아볼까? 이게 나무일 수도 있잖아. 나무 목재로 만든 시계탑일 수도 있잖아.
이 뭔 개소리야!
아이, 야, 나무 근처에 있자. 이 나무가 지켜줄 거야.
지켜주시죠.
말도 안 된다고! 잠긴 문? 소형 폭탄으로 잠긴 문 열어볼까? 야! 넌 뭐야? 누군데 남의 집에 들어온 것도 모자라서 방문까지 부숴? 얼른 나가. 아직도 안 나갔어? 제발 이걸 줄 테니 좀 나가줘. 혼자 있고 싶어. 변환제를 먹었다. 변환제가 뭐야? 변환제가 뭔데 씹더가? 이거다 이거다. 특정 건물에 부착 시 일어난다. 대놓고 여기 힌트가 있죠. 변환제를 사용했다. 문의 위치가 바뀌었다.
And another one.
나이스! 포션을 끓이는 항아리다. 어차피 엔딩을 곧 본 것 같으니까. 오, 이 집에 올 방법을 알았다니 대단한데. 너 뭐하는 새끼인데? 가자. 돌아라!
아, 예.
이제 세계를 구했나? 나 왈도쿤이 세계를 구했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피아노라도 치자. 아, 안되겠다. 피아노라도 치자. 그렇게 세상은 달로 인해서 멸망할 뻔했지만 4개의 신의 나무들이 활성화되어서 멸망을 막았다. 엔딩. 사구로의 나무.
야, 깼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직진게임 후속작 멸망이라는 게임을 이렇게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예, 모든 엔딩을 다 본 것 같아요. 벗어날 수 없는 엔딩, 멸망 엔딩, 시간의 소라고동 엔딩, 사구레 나무 엔딩까지 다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의 공략 방송 맡기시면 제 영상을 보세요. 됐습니까?